안녕하세요, 푸름입니다. 제가 오늘 할 거는요, 건축입니다. 건축, 건축. 제가 건축을, 음, 건축은 보통이에요. <laughs> 뭐, 네모난, 뭐, 그렇게 짓긴 하는데, 고수들은 그렇게 안 짓잖아요. 그쵸? 어, 여기 꽃 많다. 여기서 할까요? 자, 그럼 준비물을 꺼내봅시다. 일단 자작나무 목재로 할게요. 저는 색깔이 연한 게 좋아서. 안녕, 돼지야. 돼지야, 꺼져줄래? 어, 어헝. 방송 보시는 분들 죄송, 죄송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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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짠. 아닌가? 아니, 아니, 아니. 하나 더 써야지. 일단 지들을 만들어 줄게요. 아, 이런 젠장. 아, 그리고 코포 동영상 있잖아요. 아우, 그거 죄송합니다. 제 멤버가 구독을 안 했다고. 그래서 구독을 취소했어요. 나빠이. 또 어디다 뼈대를 설치해볼까? 어, 잠깐만요. 그거 될라나? 안 되겠지. 역시. 전에 컴퓨터로 나무도끼로 치면은, 자, 아무것도 안 되죠. 호기심에 한번 해봤어요. 자, 그 다음에 막 여기서 설치하던데, 어떤 사람들은.
크나 이게 더? 안 크네요. 자, 일단 그럼 뼈대를 한번 설치를 해봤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게요. 자, 일단 막을 만들어 줘야겠죠. 음, 음. 아우, 죄송합니다. 제가 만드는 동안에 너무 집중해가지고 말을 못하고 있었네요. 예. 근데 그 누구지? 아, 유튜브 해쿠님 있잖아요. 유튜브 해쿠님 제 동영상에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더라고요. 고맙습니다, 유튜브 해쿠님. 그리고 유튜브, 유튜브 아농님, 아농님도 고맙고요. 그리고 제, 제 동영상에 텐노님이 있더라고요. 텐노님 감사합니다. 근데 멜론님 티비, 멜론님 채널에도 텐노티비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텐노티비 아니에요. 진짜 텐노티비 있을걸요? 저도 모르고. 엄마, 미안. 저 텐노티비 알긴 아는데 엄청 팬이걸랑요.
근데 유튜브 해쿠님 프로필이 너무 귀여워요. <laughs> 너무 귀여워요. 보기에. 어이, 차차. 이것도 일 편, 이 편으로 나눌지 몰라요. 오늘은 이 막만 만들어주고 끝내기로 하고 인테리어는 이 편에 계속할게요. 여러분, 근데요, 여러분이 제 동영상을 못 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알려드릴게요. 저는 원래 름프라고 치면 안 나와서 걱정을 했었는데 름프라고 치니까 이제 나오네요. 그니까 제 동영상 많이 많이 봐주세요, 여러분. 도티님도 원래 없는 이름이었는데 갑자기 생기고 나니까 도티님도 입소문이 늘어서 도티님도 구독자가 몇 명은 됐더라고요. 저도 도티님처럼 구독자를 만들 수 있을까요, 여러분? 뭐 그건 두고 봐야겠죠? 조금 렉이 걸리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그리고 아우, 왜 자꾸 양이 들어오니? 자, 얘는 죽일게요. 미안해, 양아. 제 양털 죽고. 자, 여기부터 땅을 갈게요.
아, 힘들다. 엄마. 제 고멤이 사라지면 어떡할까요? 여러분. 제 고멤이 사라진다면 저는 뭐 다시 찾죠 뭐. 괜찮아요. 저한테는 시련 같은 건 없습니다. 여러분. 아, 안 되겠다. 이것은 오늘로 마치할게. 마, 음, 마칠게요. 어, 벌써, 벌써 십일 분이나 지났네요. 이거 하나 한다고. <laughs> 괜찮아요. 내일 또 하면 되니까요. 아, 제가 방송 도중에 이거 열심히 하다가 말을 별로 못했네요. 지금이라도 할까요? 할까? 할까? 할게요. 여러분, 제 동영상 많이 봐주세요. 많이 봐주시고, 많이 봐주시고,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, 여러분. 알겠죠? 여러분, 저한텐 여러분밖에 없어요. 여러분 도와주세요. 부탁드려요. 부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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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탁. 여러분, 제 얼굴을 봐서라도 제발 부탁드립니다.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, 제 채널을 보시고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부탁할게요. 부탁할게요. 눌러주세요. 그럼 뿅! 빠빠이.